그만아빠. 그림 만드는 아빠.
아주 아주 옛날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어. 며칠 만에? 6일 만에.
<laughs> 둘,
그리고 언제? 7일째에 쉬고 계셨어.
칠째.
오늘 갑자기?
돌멩이.
맞아, 돌멩이 3개가 찾아왔어.
돌멩이 세 개.
돌멩이 셋이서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엉엉 울기 시작했어. 하나님께서 물어보셨어. 왜 울고 있니? 하나님, 저는 맨날 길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옆에 보면 이렇게 멋있게 생긴 얘 이름 뭐야?
나가. 나?
사자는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독수리는 하늘도 날아다니고. 잘 봐. 네 몸에 노란 점이 있어. 어, 그래요. 내 몸에 노란 점이 있네. 사실 네 안에는 금덩이가 들어있어. 금덩이.
기둥이.
그러니까 돌아가서 네 안에 있는 금덩이를 잘 보살펴야 해. 알았지? 널쩍이도 울었어. 하나님, 하나님, 저는 항상 이렇게 길바닥에 앉아 있는데 저 바닷속에 보면 상어도 있고 또 그 옆에 보면은 돌고래도 있고 그런데 저는 맨날 강가에 앉아만 있어요. 엉엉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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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어.
<laughs>
자, 근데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 멸치가 잘 봐. 네 볼에 뭐가 묻어있지?
점, 점.
어? 하늘색 점이 있어요. 멸치가 사실 네 마음속에는 다이아몬드가 들어있어.
다이아몬드. 아마 이게 뭐야?
다이아몬드.
아마 똥똥똥.
그러니까 네 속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잘 가꿔야 돼. 알았지?
동그라미 혼자 남아서 동그라미가 울었어. 하나님, 길쭉이 안에는 금덩이가 들어있고 널쩍이 안에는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난 너무 조그매서 뭐가 들어있을 것도 없고 하나님, 저를 왜 만드셨죠? 동글아, 동글아, 네 몸을 봐봐. 네 몸은 정말 어떻다고? 핑, 핑, 튼튼해.
구리. 어떤 게 와도 튕겨낼 수 있어.
너는 부싯돌이야.
우와.
부싯돌? 부싯돌이 뭐예요?
아빠, 근데
부싯돌아, 너를 통해서 불을 만들 수 있어. 사실 금하고 다이아몬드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
불.
불이 필요해.
고고고고.
네가 없으면 다이아몬드도 금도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까 돌아가서 단단한 몸으로 불을 만들어야 해. 알았지? 동그리가 어떻게 했을까?
활짝 웃었어요.
만졌어. 활짝 웃었어. 하나님 감사해요. 저를 부싯돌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돌아가서 불을 많이 만들게요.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 사랑하는 친구들아, 이 세상에 있는 것 중에 쓸모없는 것은 단 하나도 없어. 너희들 안에는 훌륭한 가치가 있으니까 잘 지켜야 해.
네?
알았지?
네.
네. 자,
아빠, 근데 아 해봐. 근데 여기 좀 흔들려.
흔들리진 않아.
아 해봐.
아.